대표님, 정청래 대표 사과하셨나요?
하신 거 관련해서
너 마이크 마이크에.
대표님 말씀하신
그거는 대표한테 물어보세요.
의원들 전체한테 뭐 사과 말씀하셨다는 얘기가 있던데.
대표한테 물어보세요.
다음으로 김병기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고 이재석
병장의 숭고한 희생을 깊이 애도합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끝내 자신의 생명까지 바치신 이재석 병장의 헌신과 희생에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미국에 구금됐던 대한민국 국민 삼백십육 명이 오늘 귀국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사태에 고초가 크셨을 것입니다. 돌아온 우리 국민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찰은 쌍방울 김성태 회장을 압박하여 허위 진술을 강요했습니다. 그 진술을 근거로 대북 송금 사건을 만들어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 등을 기소했습니다.
단언컨대 정치검찰과 민주주의는 결코 공존할 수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겠습니다.
아니, 근엄하게 시작해서 코미디로만 마무리하고.